1, 2, 3편 못 보신 분들 위해서 아카데미 판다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면 80년대 후반 출시된 아카데미의 국내 첫 사륜구동 버기입니다. 샤시는 타미야 빅윅하고 거의 80% 정도 동일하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크롬 도금 상태가 영 별로라 다 벗겨내고 전체 도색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바디는 새로 바디 포스트를 세워주고 핀 고정 방식으로 개조했고요. 이제야 드디어 도색에 들어갑니다. 도색을 어떻게 할까 한참 고민했는데요. 이 녀석 어차피 샤시가 거의 빅윅하고 유사하잖아요. 색상도 그냥 빅윅하고 똑같게 칠해버리기로 결정했습니다. 우선 프라이머로 도색을 시작합니다. 스프레이 칠 한 번 할 때마다 3층을 오르내려야 합니다. 이거 운동 엄청 되거든요. 히터를 사용해서 칠을 완전히 건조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또 칠하러 부지런히 내려가고요. 이번엔 미칠용 베이스 화이트 색을 뿌려줍니다. 이 칠이 완전히 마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느긋함과 인내심 이런 게 필요해요. 제가 좋아라 하는 레이싱 화이트색입니다. 색 하나당 스프레이 3번 도포가 제 나름 최소한의 기준입니다. 얇게 여러 번 원칙이죠. 흰색 도색 끝났고 이제 스트라이프 도색 위에서 또 마스킹 들어갑니다. 이제 노란색 스트라이프 도색입니다. 매 색깔마다 3번 덧칠하기 원칙, 이거 지키기 되게 힘듭니다. 오렌지색도 동일하게 3번. 점심때 시작했는데 깜깜해졌어요. 아직 갈 길이 멉니다. 이제 빨간색입니다.
현재까지 스프레이 작업 횟수 12번입니다. 36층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. 스트라이프 도색 완료했고 마스킹 제거합니다. 다행히 어디 샌 곳 없이 잘 되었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며칠 후 겨울비가 엄청 오네요. 비 온 날 도색은 정말 비추인데 일기예보가 비 온 후엔 엄청 추워진다고 하니까 빨리 진도를 빼야겠습니다. 프라이머를 먼저 다시 뿌려주고요. 좀 더 파란 퓨어 블루색이 있어서 이걸 먼저 뿌립니다. 날이 습하기 때문에 완전히 말리는 게 더욱 중요하고요. 메탈릭 블루 남는 게 있어서 남은 덧칠은 이걸로 해줍니다. 아, 이거 긴장되는 순간입니다. 이거 느낌 완전 잘 나왔는데요. 저 부분만 크롬 실버로 붓칠해줬고요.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. 생각보다 너무 멋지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새벽 2시가 다 되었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바디 도색 정말 귀찮고 힘들지만 하고 나면 보람찹니다. 이제 데칼 작업입니다. 아주 오래된 아카데미 데칼들이 몇 개 있네요. 다행히. 아주 살짝 몇 개만 붙이려고요. 이 녀석은 깨끗한 게 이쁘네요. 최종 마무리로 클리어 도포 완료했습니다. 데칼을 다 붙인 후 클리어를 올려주는 게 데칼 보호도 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도포 작업 21번 63빌딩 오르내리기를 했네요. 타미야 빅윅 제대로 한번 벗겨봤는데 괜찮을까요? 고생했으니까 잠시 감상 좀 하겠습니다. 저는 사실 빅윅은 한 번도 실제 본 적이 없거든요. 갤럭시 버기처럼 짝퉁을 먼저 접하는 게 수순인 건지 빅윅에 대한 관심도 급상승 중이에요. 어쨌거나 완성했으니 이제 테스트 주행을 해봐야죠. RC카는 굴릴 때 진짜 멋을 알 수 있어요.
바디는 당시 유행하던 전투기 모양인데 좀 둔해 보이긴 해도 아주 독창적입니다. 30년도 더 묵은 국산 RC 굴리는 사람이 전세계에 몇 명이나 되려나요? 여기에 한 명 분명히 있습니다. 기어비가 높아서 속도는 느리지만 나름 부드럽습니다. 80년대 처음 사륜버기를 접했을 때 느꼈던 감동 같은 게 느껴지네요. 비록 80% 복잡판이긴 하지만 저 시절 제게 즐거움과 감동을 줬던 팀 아카데미에게 감사합니다. 정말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